로봇 사냥꾼의 새로운 대장! 내 엉터리 계획 때문에 너희들이
로봇 사냥꾼 녀석들의 습격이 예상보다 강력했을 뿐이야.
모두 다 내 잘못이야. 나 때문에 또봇들도 잡혀갔잖아.
스웨그, 그래도 앞으로는 또키의 힘은 사용하지 마. 난 네가 만들었기 때문에 너의 생각도 너의 몸 상태도 잘 알고 있어.
걱정하지 말라고. 나도 내 몸을 망가뜨릴 생각은 없으니까. 하지만 로봇 사냥꾼을 이기려면 어느 정도 희생은 각오하고 있어야 돼.
너 혼자 감당할 필요 없어. 그래서 지원군을 불렀다.
지원군? 어, 아, 마스터 V? 타이탄 세이버! 저 녀석이 여길 왜 온 거야?
하나보다 둘이 낫고 둘보다는 여럿이 더 안전하니까.
<laughs> 스웨그, 정말 오랜만이야.
하!
우리를 도와줘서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싶었어.
난 너희를 도와준 적 없거든.
고마워, 스웨그. 모든 또봇을 대신해서 인사하는 거야.
어, 음, 채, 난 인사받고 싶어 한 적 없다고.
스웨그, 다시 나타난 스톰조에 대해서 묻고 싶은 게 있는데.
어, 말해봐.
짧은 기간 동안에 힘이 엄청 강해졌더군. 그 비밀을 알고 싶어.
그, 그건...
아, 아, 그건 네 기분 탓이야. <laughs>
힘을 합치기로 했으면 우리한테도 비밀을 알려줘.
비밀 같은 건 없다니까 그래.
스웨그.
알았어, 알려줄게.
어, 스웨그!
괜찮아, 타이탄 세이버. 잘 들어. 스톰조와 알파 플러스의 힘이 강해진 이유는 바로...
아,
다들 모여서 소꿉놀이라도 하고 있었나 봐. <laughs>
아니, 어떻게 우리가 있는 곳을 알아낸 거지?
이 바이크는 또봇의 V 에너지로 만들어진 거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너희가 있는 곳을 찾아낼 수 있었어.
블랙독, 내 친구들을 어떻게 한 거야?
글쎄, 내가 어떻게 했을까? <laughs>
용서 못해. 마스터 V, 가자!
알았다!
타이탄 세이버, 이것 좀 봐. 도시에 다른 적이 나타났어.
좋아. 그럼 난 도시를 안전하게 만들러 가볼게.
영광으로 알아라. 내 최강의 무기를 보는 녀석은 네가 처음이니까 말이야.
최강의 무기?
치야! <laughs> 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최강의 무기가 방귀였냐?
이, 이럴 리가 없는데 설마 V 에너지가 부족한 건가?
최강의 방귀는 잘 봤다. 하! 이제 내 실력을 보여주마!
필요 없거든.
뭐야 저 녀석?
어서 우주선으로 돌아가야 해. 이런, 히드라, 어서 날 이동시켜라, 당장! 뭐 하고 있어? 날 이동시키라니까!
대장님, 우리도 또봇을 잡으러 왔거든요.
뭐라고, 이 멍청한 녀석들! 우주선을 비우면 누가 우리를 공간 이동시켜줄 거지?
아!
야, 그러네. 우린 어떻게 우주선으로 돌아가냐?
스페셜 시큐리티! 엇! 타이탄 엔진 소환! 타이탄 세이버 라스트 미션! 받아라! 안전하게 이리로! 흑! 주먹 한 방!
꽃머리야.
너도 한 방!
아, 차가워.
안전해지려면 아직 멀었다!
자, 용서 못해. 알래스카핀!
다시 한 방!
위험해! 어, 어, 차가워!
뭐야 이게?
언제나 안전제일 터치!
깔끔하게도 떨어졌네.
히드라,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
허무하다. 이렇게 당하다니.
히드라, 우린 같은 몸을 가졌기 때문에 손 한번 잡아본 적 없었지. 마지막으로 손 한번 잡아보자.
야, 창피하게 왜 이래? 저리 가!
내 손을 잡아봐. 어디든 함께 갈 테니.
정말 닭살도다. 이 느낌은 퓨전 쌍쌍 콜라보.
뭐, 뭐지?
정말 끈질기군. 이거나 받아라.
마스터 V, 블랙독을 놓치겠어!
이렇게 추격하다간 도시가 위험해. 나한테 생각이 있다.
녀석들이 변했는데?
왜? 기분 최고다! 게다가 힘이 넘치고 있어. 우! 하! 우! 아!
자! 차! 아니, 막았어!
우와, 봤어? 내 무릎, 내 주먹 정말 세지 않아? 이 힘을 너한테 시험해 봐야겠다.
이 녀석들이!
알래스카 볼케이노! 자!
저런 것쯤이야! 푸시푸시 배토판! 안전!
됐다. 거의 다 왔어. 아니, 어떻게 여기까지 쫓아온 거냐?
그 바이크에서 내 동료들의 V 에너지가 느껴지거든.
이렇게 된 이상 내가 직접 상대해주마. 이야!
킹콩 펀치! 번개 발차기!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대장이라고 하기엔 너무 약한데?
이런 실력으로 어떻게 대장이 된 거지?
예, 나에겐 아롱이와 다롱이가 있기 때문이지. 월, 월.
블랙독이 도망치고 있어!
저 녀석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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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에, 에, 이거 놔!
예. 정말 위험할 뻔했어. 일단은 아롱이 다롱이를 먼저 공간이동시켜야겠군. 각오해라, 이 멍청한 히드라 키메라!
야, 이거 놔! 놓으라고! 자,
샤샤샤샤샤, 너는 이제 끝났다.
어? 어떻게 된 거지?
우주선에 남아있으라고 했는데 내 명령을 어겨!
너희들 몸이...
합체했어. 멋지지 않아?
또봇을 다 잡았는데 우릴 공간이동시키다니 멍청한 녀석. 자! 블랙독, 넌 이제 아무것도 아니야. 우린 너보다 강하다고.
예, 이제부터 우리 이름은 메가파이톤이다!
히데라 키메라.
고개를 숙여라.
당장 또봇이 있는 곳으로 안내해. 우리가 전부 잡아버릴 테니까.
네가 잡은 또봇도 다 우리 거다. 가위바위보는 안 해. 알았지? 대답 안 할 거야?
알겠습니다.
<laughs>